네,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에게 함께하길 바랍니다. 아멘. 네, 예배에 관련된 이야기는 성경 여러 곳에 등장을 합니다. 우리가 지지난주 이사야서의 말씀을 함께 나누었을 때에 구약의 하나님은 무엇이라고 말씀하셨냐면 헛된 예물을 가지고 나에게 오지 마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성전의 마당만 밟고 가지 마라 이렇게 말씀하셨고요. 왜냐하면 이 성회, 즉 예배의 모임과 더불어서 악을 행하는 것을 내가 견디기 어렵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 악에 대한 내용이 뭐였냐면 너희 손에 피가 가득하다라는 거예요. 너희 손에 피가 가득하기 때문에 가득한 손으로, 피가 가득한 손으로 드리는 가증한 제사도 제물도 기도도 받지 않겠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거기서 끝났으면 큰일인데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선지자를 통해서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의 죄가 진홍빛 같을지라도 양털처럼 흰 눈처럼 내가 희게 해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죠. 하나님과 우리가 변론을 한다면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서 변론할 수 있는 이야기가 뭐가 있을까요? 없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변론하시겠다라는 말씀이죠. 그리고 지난주 우리는 베드로의 고백 위에 세워진 교회에 대한 이야기를 함께 나누었습니다. 우리의 믿음 위에 세워진 교회는 우상이 가득한 세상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그 삶의 중심을 잡을 수 있는 그 의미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교회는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것이고 예수를 그리스도로 고백하는 사람들이 모인 곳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교회는 우연히 생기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교회는 우연히 생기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뜻을 갖고 그곳에 뿌리 내리게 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또 꼭 그렇다고 해서 모든 교회가 온전하게 열매를 맺고 그리스도의 성품을 따라 자라가느냐? 그렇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 베드로의 이야기를 통해서 함께 나눴었잖아요. 방금 전에 너의 믿음의 터전 위에, 내 이름 위에, 너 위에 내가 교회를 세울 거야 이렇게 축복하셨는데 조금 있다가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이렇게 말씀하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꼭 하나님의 뜻으로 세워진 모든 교회가 하나님의 뜻으로 열매를 맺지 않을 수도 있겠다. 우리가 이것을 염두에 둬야 합니다.
사사기의 말씀을 보면 사사기 21장 맨 마지막에 끝날 때 보면 이렇게 끝을 냅니다. 사람들이 각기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이렇게 끝이 나는데 왜요? 왜? 그 이유가 뭡니까? 왕이 없기 때문이라고 성경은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그러면서 이 사사기는 왕정시대를 여는 사무엘과 열왕기 이 시대를 여는 왕의 필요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고 많은 부분 이야기하기도 하는데, 여러분, 저는 조금 다르게 생각해 보고 싶습니다. 왜 그들에게 왕이 없었느냐라는 거예요. 인간의 육체를 입은 왕은 없었을지 몰라도 하나님이 계셨는데 하나님께서 내가 너희를 직접 다스리겠다고 지금까지 끌고 오셨는데 왕이 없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의 시작은 신약 시대 때부터 시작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오셔서 하나님 나라가 시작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시고 이 땅에 우주 만물 가운데 함께 하시겠다라고 선언하신 그 순간부터 하나님의 나라는 시작이 된 거예요. 우리가 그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 후에 이들은 왕이 없다라고 얘기하면서 왕을 요구하고 왕을 얻게 됩니다. 그리고 왕이 온전하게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 갔느냐? 그러지 못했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사야서에서 이야기하는 것처럼 그들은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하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이사야서의 그 요청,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라고 했던 그 요청에 대한 답이기도 하다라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예루살렘에서 계시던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예루살렘에 계시던 예수님께서 이제 고향인 갈릴리로 이렇게 올라가는 길에 여기쯤 사마리아에서 일어난 일입니다. 사마리아 수가성이라고 하는 동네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한 여인을 만나요. 예수님은 이 여인과의 일화를 통해서 우리에게 어떤 이야기를 남기고자 하신 것일까? 어떤 이야기를 남기고자 하신 것일까? 꽤 깁니다. 1장부터 4장 1절부터 41절까지 꽤 긴 내용을 담고 있어요. 성경의 이야기가 제한적인 지면을 가지고 있는데 그 중에서 이렇게 긴 이야기를 갖고 있다라면 이것이 하고자 하는 이야기가 분명하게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겠다. 여러분, 이걸 생각하셔야 됩니다. 이 복음서 저자는 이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어떤 이야기를 남겨주려고 하는 것일까?
오늘 이 이야기의 주인공은 수가성 여인으로 보입니다. 수가성 여인. 이 이야기의 배경이 되는 것은 수가성에서 조금 떨어져 있는 곳에 있는 야곱의 우물에서 시작을 합니다. 갈릴리로 길을 떠난 지 얼마 안 되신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수가성에 다다랐을 때 제자들은 예수님을 우물가에 남겨두고 먹을 것을 구하러 마을로 들어갑니다. 이 우물이 이 마을에서 조금 떨어져 있다는 것을 우리는 추측해 볼 수 있죠. 그때는 성경에서는 6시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시간 계산으로 따지면 12시예요. 낮 12시. 낮 12시 뜨거운 정오 시간에 이 우물에서 예수님과 여인이 만난 것입니다. 그리고 이 이야기의 첫 번째 주제인 물이 등장해요. 예수님은 여인에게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물을 좀 주세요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랬더니 어떻게 했어요? 이 여인이 당신은 뭔데 나에게 말을 겁니까? 당신은 뭔데 나에게 말을 겁니까? 라고 거부감을 표시합니다. 유대인은 우리에게 말을 걸지 않잖아요. 이 이야기는 이 여인의 마음이죠. 예수님은 이렇게 이야기하는 이 여인에게, 거부감을 표현하고 있는 이 여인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네가 하나님의 선물이 무엇인 줄 알고 또 내가 누구인지 알았다면 넌 나에게 생수를 달라라고 얘기했을 거야. 생뚱맞은 얘기예요. 제가 이전에도 한번 수가성 여인으로 설교를 하면서 말씀드렸지만 이게 무슨 말이야? 둘이서 서로 지금 선문답하는 것 같아요. 동문서답하는 것 같지 않습니까? 물을 달라고 했어요. 싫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랬더니 네가 하나님의 선물이 뭔 줄 알고 내가 누군지를 알면 생수를 달라라고 얘기했을 거야 라고 얘기합니다. 이 여인은 이제 생각하죠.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어. 지금 자기가 마실 물도 없어서 나한테 물을 달라고 하면서 무슨 물을 달라는 거야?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것을 어떻게 얘기하고 있냐면 당신이 야곱보다 큰 사람입니까? 야곱의 우물이잖아요. 당신이 야곱보다 큰 사람입니까? 나에게 이거보다 좋은 물을 줄 수 있다고요? 라고 예수님의 말을 무시하죠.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이 여인에게 야, 이 야곱의 우물을 마시면 다시 목마르지만 내가 주는 물을 마시면 다시는 목마르지 않아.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영원히 마르지 않는 샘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랬더니 이 여인이 그래요? 그러면 그 물을 나에게 좀 줘서 내가 다시는 여기에 물을 길러 오지 않게 해주세요 라고 얘기를 해요.
예수님의 이야기를 여인은 완전히 오해하고 있죠. 마시는 물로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랬더니 그러면 이제 예수님께서 이보세요, 내가 말한 것은 그런 의도가 아니라 이렇게 설명을 하셔야 되는데 가서 남편 불러오세요. 가서 남편 불러오세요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여인이 또 대답을 합니다. 달라는 물은 안 주고 남편을 불러오라고 하는 예수님에게 나는 남편이 없습니다 라고 얘기를 해요. 그랬더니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맞지, 넌 남편이 없지. 5명의 남편이 있었지만 지금 6번째 남자와 살고 있지만 이 남자도 남편이 아니니까 넌 남편이 없는 게 맞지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갑작스럽죠. 여러분, 이 상황이 이해가 되십니까? 더 갑작스러운 거는요, 이 이야기를 듣고 이 여인이 하는 말입니다. 사람들은 이 산에서 예배드리는 것이 옳다, 예루살렘 저 산에서 예배드리는 것이 옳다라고 이야기하는데 무엇이 옳은 것입니까? 이렇게 질문을 하는 거예요. 이건 또 무슨 말이에요? 남편 불러오라 그랬더니 남편이 없다라고 얘기하니까 어디에서 예배를 드리는 것이 옳으냐라고 묻는 겁니다. 이 말에 대한 예수님의 대답이 뭐냐면 이 산도 아니고 예루살렘도 아닌 하나님께 예배할 날이 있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기까지 이야기를 보세요. 이야기가요, 정말 서로 딴 이야기하는 것 같지 않아요? 마주보고 이야기하는 것 같지가 않습니다. 서로 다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굉장히 진지합니다. 당신은 나에게 왜 이런 질문을 하십니까? 라고 되묻지 않고 그 이야기가 진지하게 이어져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 방향을 향해서 흘러갑니다. 그리고 갑자기 예수님은 그 여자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올 것인데 그게 이때야. 그게 이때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를 찾고 계셔. 여러분, 이 말의 의미가 뭡니까? 지금 그렇게 예배하는 사람이 있단 이야기예요? 없단 이야기예요? 없단 이야기예요. 이 산에서 예배를 하든 예루살렘에서 예배를 하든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지금 이 자리에서 예배하는 자를 찾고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 이야기가 길게 이어져 갑니다. 길게 이어져 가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왜 이렇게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자를 찾는다라고 이야기합니까? 24절입니다. 시작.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영과 진리로 드리는 예배는요, 단순히 예배당 안에서 드리는 예배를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 감동과 그 형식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에요. 왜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을까? 하나님은 영이시니까 예배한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 것이다. 그럼 지금까지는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예배는 예루살렘 성전이라고 하는 곳에서 형식, 그 장소에 갇혔어요. 예루살렘에서만 예배를 드려야 해 라고 그 장소에 갇혀 있습니다. 사마리아 사람들은요, 그리심산에서 예배를 드리는데 왜 그리심산에서 예배를 드리느냐? 북이스라엘의 왕이 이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내려가서 제사를 드리고 올라오면 자꾸 왔다 갔다 하다가 다 다시 예루살렘으로 제사를 드리러 가야 한다면서 남유다 편을 들면 어떡하지? 라고 하는 고민이 생긴 거예요. 그래서 그 형식을 그대로 가져다가 그리심산에서 제사할 수 있도록 하고, 북쪽에서도 제사할 수 있도록 하고, 여기저기서 제사를 할 수 있도록 새로운 전통을 만들었습니다. 예루살렘이라고 하는 장소, 그리심산에서 예배드리는 형식, 이 두 예배는 이 안에 전통이라는 것 안에 갇혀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지금 예배를 장소의 문제에서 태도의 문제로 완전히 전환시키시는 거예요. 여기서 진리는 말씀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 자체를 의미하며 그분을 우리의 예배의 유일한 대상으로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영은 뭐예요? 성령으로서 이 예배를 함께 드려야 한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은 형식에 갇힌 예배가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라는 진리 위에 서서 성령의 충만함으로 삶 전체를 드리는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자를 찾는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이 여인이 제법 이 이야기에 대해서 알고 있었던 것 같아요. 여잔데 이 이야기를 잘 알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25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여러분, 지금 요 25절의 말씀이 어떤 뉘앙스로 들리세요? 어떤 뉘앙스로 들리세요? 이게 그냥 텍스트로만 있어서 그 느낌을 좀 아셨으면 좋겠는데, 지금 이 여인이 어라? 이 사람 봐라. 이 사람이 혹시 메시아일 수도 있겠는데? 라고 슬쩍 떠보는 듯한 말투로 이해를 하시면 돼요.
슬쩍 이 분이 지금 이야기하는 게 내가 알고 있는 메시아에 대한 이야기 같은데, 메시아 곧 그리스도라는 사람이 오면 내가 알기로는 그가 오면 이 모든 것을 다 알려주겠다고 했는데 이런 느낌이에요. 이런 느낌. 그래서 예수님이 뭐라고 대답하십니까? 25절입니다. 시작. 아멘. 네게 말하는 내가 바로 네가 말하는 메시아이다. 왜 제가 이 여인이 이 사람이 그 사람 같은데 라는 느낌으로 이 질문을 했느냐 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이제 이 이후에 나오는 말씀들을 쭉 보면 이 여인이요, 28절의 말씀에 보면 물동이를 던져두고 마을로 뛰어가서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이야기하고 와서 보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물 길러 왔잖아요. 물 길러 왔는데 물동이를 던져버리고 동네로 저는 추측하기로는 달려갔을 것 같아요. 막 뛰어가서 여보쇼 여보쇼, 내가 우물가에서 한 남자를 만났는데 이 남자가 이런 얘기를 해요 라고 가서 와서 한번 만나보세요 사람들에게 이야기했을 거예요. 뜨거운 낮 12시에 사람들하고 마주치기 싫어서 우물가로 간 여인이 예수님을 만나고 마을로 뛰어들어가서 사람들에게 와서 보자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여인의 말을 들은 사람들은 예수님을 믿기 시작했다라고 39절 말씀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재밌는 거는요, 42절 말씀에 가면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42절에 가면, 아이고, 42절 말씀 안 해놨네. 42절 말씀에 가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 여자에게 말하되, 마을 사람들이 하던 말이에요. 마을 사람들이 그 여자에게 말하되, 이제 우리가 믿는 것은 네가 말한 것 때문에 믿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친히 듣고 그가 참으로 세상의 구주인 줄을 앎이라 라고 고백하면서 이 이야기는 끝이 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왜 이렇게 길게 이 여인의 이야기를 기록해 놓고 있을까요? 여러분, 요한복음을 읽으실 때는요, 한 가지 관점이 있으셔야 됩니다. 그게 뭐냐면 마태, 마가, 누가복음은 여기에서 앞을 내다보면서 하는 이야기예요. 예수님을 만난 제자가 그 공동체에게 내가 만난 예수님은 이런 분이셨고 앞으로 우리는 이렇게 살아야 돼. 이게 마태, 마가, 누가가 가지고 있는 관점입니다.
요한복음은요, 쭉 살아보고 교회를 이루어서 신앙 공동체를 함께 살아왔던 요한의 공동체가 사도 요한이 100년쯤 지나서 여기에서 옛날에 예수님이 오셨고 너희들이 교회를 이루어서 살아간 삶은 이런 것이었었어 라고 과거를 내가 경험한 예수님, 그리고 내가 지금까지 나이 먹어서 이제 살아보니 예수님이 하신 말씀들이 아, 이거였구나 라고 깨달은 것을 기록해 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 여인과의 이야기에서도 그 관점을 가지고 읽으셔야 됩니다. 왜 이 여인을 등장시키셨을까? 심리 상담을 하시는 분들, 크리스찬 중에서 상담이나 심리를 연구하시는 분들은 이 본문을 심리 상담의 아주 그 기본이라고 말을 합니다. 아주 기본적인 이야기라고 말을 해요. 이 여인은 처음에 자기의 이야기를 하고 싶지 않았어요. 야, 이 사람 뭐야? 왜 나한테 와서 이런 거 말해? 이렇게 이야기를 시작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야기가 진행되면 진행되면 진행될수록 본질적인 문제를 이야기하기 시작해요. 여러분, 이 여인의 가장 본질적인 문제는 그럼 뭐였을까요? 뭐였을까요? 남편의 문제였습니까? 이 여인에겐 더 이상 남편이 문제되지 않는 것 같았어요. 이 여인에게 가장 중요한 문제는 예배의 문제였습니다. 예배의 문제. 남편이 5명이나 있었던 여인, 여섯 번째 남자랑 살지만 남편이 아니라고 얘기를 한다면 이 여인은 사회적으로 지탄받는 사람이었을 거예요. 직업적으로 문제가 있었을 것이거나 아니면 여자로서 존중받지 못해서 남자들에게 계속 이혼 서류를 받아가면서 버림받는 여인이었을 겁니다. 이 여인이 예배할 수 있었을까? 더군다나 그 시대에 남자들만 예배하는 시대에 불가능한 이야기였을 거예요. 이 상담에 대한 이야기라는 건 저도 일부분 동의합니다. 그렇지, 상담이라는 것이 이렇게 문제를 찾아가는 과정이지. 그러나 저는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말씀드렸던 것처럼 요한복음서가 다른 복음서들보다 후대에 기록되었고 이미 교회 공동체를 이루고 있는 이들, 이미 함께 신앙을 하고 있는 사람들이 독자라면 이 이야기는 조금 다른 의미에서 익힐 수 있겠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 말씀은 교회를 통해서 우리가 이루어 가야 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각자의 갈망을 가지고 예수님을 찾아옵니다. 우리의 기도가 그래요. 우리의 기도는 대부분 그렇게 시작합니다. 내가 원하고 내가 해소하고 싶은 갈망이라는 것이 있어요. 욕구라는 것이 있습니다. 예수님, 내 마음의 소망을 이루어 주세요 라고 기도를 합니다. 여러분, 그러나 그 마음이 잘못됐다라고 말씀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그 마음 자체는 귀해요. 귀합니다. 예수님도 여인에게 너는 나에게 왜 생수를 달라고 하지 않느냐라고 책망하지 않으셨습니다. 그저 여인에게 해야 할 이야기를 계속 이어가셨을 뿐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원하는 생수가 있어요. 내 육체에 내 삶의 갈망을 채워주고 해소시켜줄 만한 생수가 필요합니다. 주님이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생수가 아니라 지금 내 육체의 갈증을 해소할 물을 찾고 있는 것이죠. 그러나 주님은 여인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영과 진리로 예배할 것이라. 그래서 하나님은 영과 진리로 예배한 자를 찾으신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사마리아 여인이 물동이를 던져주고 마을로 달려가서 와서 보라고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었던 것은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기 때문입니다. 육체의 목을 마르지 않게 하기 위해서 양동이를 들고 왔는데 이 더 이상 내 육체의 갈망이 필요 없는 거예요. 그걸 던져주고 내 영혼의 목마름을 해소시켜줄 예수님의 말씀을 들고 사람들에게 달려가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배를 갈망하십시오. 예배의 모든 순서 가운데 임재하시는 하나님의 영을 느끼셔야 합니다. 우리가 내 삶의 갈급함을 채워줄 물동이를 던지려면 나에게 말씀하시는 그가 누구신지를 알아차렸을 때 내 육체, 내 삶의 갈증을 채울 만한 물동이를 내려놓고 영혼의 갈급함을 채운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여인에게는 아직 일어나지 않은 일이지만 우리에게는 이미 일어난 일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와 보혈을 여러분 기억하셔야 합니다. 영혼의 갈급함을 알아차려야 합니다. 마셔도 마셔도 목마른 육체의 목마름은요, 영혼의 목마름이 채워졌을 때만 함께 해결이 돼요. 육체의 목마름을 채운다고 해서 영혼의 목마름이 채워지지 않습니다. 사마리아 여인은 하나님을 아는 이 한 여인이 하나님을 알고 메시아가 누구인지 알고 있는 이 여인이 예수를 그리스도로 고백하며 하나님 나라 백성이 되는 믿음의 여정과 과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복음이라고 말하잖아요. 복음. 복음이 뭐죠? 말 그대로 복음의 뜻. 복된 소식이에요. 복된 소식.
복된 소식이 무엇이냐? 그래서 우리가 와서 보고, 소식은요, 내 안에 딱 멈춰 있으면 더 이상 소식이 아니에요. 나를 통해서 흘러가야, 자녀를 통해서 흘러가든 이웃을 통해 흘러가든 친구를 통해 흘러가든 흘러가야 소식으로서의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복음이 우리 안에만 있으면 더 이상 복음이 되지 않습니다. 우리를 통해 흘러가야 합니다. 교회는 하나님 나라 나그네 된 백성들이 하나님 나라로 가는 여정을 함께하는 곳이며 이 여정의 동반자들이 함께 이루어져 가는 곳입니다. 복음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는 복된 소식입니다. 우리의 삶이 삶의 갈증으로 메말라 가다가 영혼의 갈증을 해소함으로 삶의 갈증을 해소한다라고 하는 그 소식, 이게 복된 소식입니다. 그 일을 경험한 사람들의 고백이 복음이 되는 것이죠. 죄인이라고 손가락질 받던 여인, 남편이 6명이나 있지만 모두가 자기 남편이 아닌 여인, 사람들의 낯을 피해 한낮에 물을 길러 와야만 했던 이 여인, 왜 나에게 말을 거냐고 물었던 여인, 그 여인이 예수를 증언하고 사람들을 예수 앞으로 불러오는 사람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선지자로 여기던 여인이 예수를 그리스도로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개인에게는 믿음의 여정을, 공동체에게는 공동체의 믿음의 여정을 보여주는 이야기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복음을 전하는 삶은 선택적인 것이 아닙니다. 영과 진리로 예배한 자들에게는 물동이를 버려두고 와서 보라고 외치는 이 복음 전파의 사명이 필연적인 결과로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교회가 복음 전하는 일을 멈춘다는 것은 곧 생수를 마시고도 그 갈증을 외면한다라는 뜻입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가 주님의 생수를 마시고 그 생수가 우리를 통해 흘러가게 하는 하나님 나라의 복된 나그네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당만 밟고 가는 신앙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라는 진리 위에서 성령의 능력으로 복음을 전하는 열매로 이어지는 신앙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그러기 위해서 오늘 내가 해야 할 가장 중요한 일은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모든 일을 그리스도와 함께 동행하며 생수를 전하는 삶으로 살아가겠다라는 결단이 필요하죠. 그것이 결국에 이르러야 할 우리의 삶이고 결국에 이르러야 할 교회의 모습입니다. 사마리아 여인의 이야기는요, 믿음의 여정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해도 충분합니다. 그렇게 읽으셨으면 좋겠어요.
사랑하는 여러분이 되어가는 이 모든 과정에서 성령께서 동행하실 것입니다. 이 믿음으로 오늘의 삶을 결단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저 아는 신앙이 아니라 살아가는 신앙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생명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요한복음 말씀을 통하여 참된 예배자를 찾으시는 아버지의 마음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저희가 장소나 형식에 갇힌 예배자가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라는 진리 위에 서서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의 삶 전체를 드리는 예배자가 되기를 결단합니다. 우리가 마셔도 마셔도 목마른 육체의 물동이를 내려놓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생수를 주님께 구하며 저희의 영혼의 갈증을 해소받는 은혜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수가성 여인처럼 우리도 주님을 만난 후에는 물동이를 버리고 와서 보라고 외치는 증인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복음이 저희 안에만 머물지 않고 저희를 통해 흘러나가 세상을 살리는 생수의 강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의 삶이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복음을 전하는 하나님 나라의 나그네 여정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결국 우리의 삶이 하나님 나라에 다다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